자, 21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 21번 정답은 2번. 자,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의 T초의 위치를 X, Y라고 한다면 X랑 Y는 얘이다. 두 점 PQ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은 몇 초 동안이냐라고 했네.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대. 그럼 뭐야? 얘가 오른쪽으로 갈 때 얘는 왼쪽으로 가고 얘는 왼쪽으로 갈 때 얘는 오른쪽으로 가는 거니까 속도의 부호가 반대면 되잖아. 오른쪽의 속도가 플러스고 왼쪽의 속도가 마이너스니까. 됐어? 그래서 일단 점 P의 T초 후의 위치는 X는 T제곱 마이너스 2t고 점 Q의 T제곱 후에, T의 위치는 T초 후의 위치는 Y, T제곱 마이너스 6t. 그럼 얘의 속도 VP는 미분해서 2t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얘의 속도 VQ는 2t 마이너스 6. 속도의 부호가 반대가 돼야 서로 반대쪽으로 움직이겠지. 그래서 2t 마이너스 2 곱하기 2t 마이너스 6 곱한 게 0보다 작다. 반대 방향이니까. 그러면 4로 나누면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3, 0보다 작아서 t의 범위는 1부터 3까지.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시간은 2초 동안.